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원 윤충식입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우리 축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양호식 포천미래포럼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우리 오늘 우리 품격 있는 인문도시 구현을 위한 열린 혁신 세미나, 아마 포천에서 열렸던 여러 가지 세미나 중에서 가장 뜻깊고 어, 의미 있는 그런 세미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신 주제 발표를 해주신 교수님들과 우리 같이 해주실 토론해 주실 토론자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품격 있는 인문도시를 그 시정 목표로 삼으신 우리 백영현 시장님과 늘 항상 우리 인문학, 인문도시를 강조하셨던 우리 양호식 회장님, 또 그리고 우리 허훈 교수님이 이 세 꼭지가 잘 맞아떨어져서 오늘 이런 훌륭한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훌륭한 기회가 왔을 때 또 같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이 우리 품격 있는 인문도시를 만들어가는 주인공들이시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앞장서 주신다면 어, 기필코 우리 포천이 모두가 행복한, 시민 모두가 행복한, 더 발전된 그런 품격 있는 인문도시로 거듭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저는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문화, 체육, 관광 이런 분야를 담당하고 있지만 어, 더 나아가서 전체적으로 포천시 발전과 경기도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자 합니다. 지금 제 삼백육십오 회 우리 정례회 기간 중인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예산을 월요일부터 이제 또 크게 다루게 됩니다. 우리 포천에 많은 예산이 또 배정되어서 문화를 꽃피우고 또 우리 포천 시민이 더욱더 행복하고 안전하게 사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데 일조를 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가정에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